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그저 우리 친구로 지내자는 말로 시작된 가벼운 관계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선이 조금 더 길어지고 스치듯 지나가던 손길이 자꾸 마음에 남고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미묘하게 변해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보이지 않는 선을 넘게 되는 거죠. 그게 단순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이미 오래전부터 마음속에 숨어있던 감정이 드러난 걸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특히 중년의 여성분들, 이런 흐릿하지만 강렬한 감정의 변화 앞에서 한 번쯤은 혼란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왜 중년 여성들이 처음에는 친구처럼 지내자며 다가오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지게 되는지, 그리고 그 흐름 속에 숨겨진 감정의 변화는 무엇인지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엔 조금 의아했어요. 우리 그냥 친구하자며 분명 선을 긋던 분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말투나 눈빛, 행동이 조금씩 바뀌는 걸 느끼게 됐거든요. 그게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간 일인 줄만 알았는데 뒤돌아보면 그 안에 일정한 패턴이 있었던 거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의 흐름을 하나씩 짚어볼까 합니다. 요즘 중년 여성들, 특히 40대 후반에서 50대 중반을 지나고 있는 분들은 외로움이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느새 성장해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남편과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며 사회적 관계마저 예전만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외로움이라는 게 단순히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은 감정을 넘어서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을 다시 확인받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그냥 친구처럼 시작된 관계가 서서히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실 부분도 아마 이거겠죠. 왜 처음엔 친구라고 해놓고 시간이 지나면 관계로 이어지는 걸까? 이 질문의 답은 그녀들의 마음 안쪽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것도 알아차려주는 태도, 그게 여성들에게는 강력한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진짜로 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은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감정으로 발전하게 만듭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들은 말로만 표현되는 관심보다 일상 속 사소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주는 사람에게 더 큰 신뢰와 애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 흐름을 남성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그냥 친구하자며 시작한 관계가 왜 갑자기 가까워지고 또 왜 관계로 이어졌는지 혼란스럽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이건 굉장히 자연스럽고 흔한 흐름이에요. 중요한 건 이 흐름이 어디서 시작되고 어떤 방식으로 발전해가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거예요.
여성분들은 처음부터 연애나 관계를 대놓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건 감정적으로도 준비가 안 되어 있을 수 있고 자신의 욕구가 아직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먼저 친구처럼 다가가는 거예요. 편안하고 부담 없는 관계로 시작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이 사람이 나와 잘 맞는다면 더 가까워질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열어주는 첫 번째 열쇠가 바로 공감입니다. 진심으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 판단 없이 그저 받아주는 사람에게 여성들은 마음을 쉽게 엽니다. 그 다음에는 세심한 관심이 따라야 합니다. 그녀가 머리를 다르게 묶었을 때, 조금 지쳐 보이는 날에 오늘 무슨 일 있었어요? 라고 조용히 묻는 그런 사소한 배려들이 그녀의 마음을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움직이게 만듭니다. 이렇게 작은 순간들이 쌓이고 나면 어느새 그 관계는 처음과 전혀 다른 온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그녀가 친구라고 말했을지라도 그 말 뒤에는 감정의 여지가 분명히 남아있고 그 여지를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관계의 깊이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억지로 만드는 장면이 아니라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배려와 따뜻함이 그녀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헤어스타일 바꾸셨네요. 정말 잘 어울리세요 같은 말은 단순한 칭찬처럼 들리지만 중년의 여성들에겐 큰 감정적 울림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이런 말 한마디가 하루를 밝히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의 유대가 조금씩 깊어지면 어느 순간 말로는 넘어설 수 없는 심리적인 거리감의 벽이 생기죠. 그 벽을 넘는 게 바로 스킨십입니다. 물론 무리하게 다가가거나 갑작스러운 접촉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처음엔 가볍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농담하며 어깨를 톡 치거나 웃으면서 발을 살짝 잡는 정도로요. 핵심은 억지스러움 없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녀가 왜 그런 접촉을 받아들이게 되는가입니다. 단순히 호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깊은 곳에는 나도 여전히 누군가에게 매력적인 존재인가? 라는 감정이 깔려 있습니다. 그런 감정을 자극받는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당신을 다르게 보기 시작합니다. 이건 어떤 기술이나 특별한 수단이 아니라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여성들은 자신이 보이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을 때 진심으로 마음을 엽니다.
그래서 관계의 흐름은 진심과 자연스러움에서 시작해 감정으로 이어지고 마침내 신뢰로 깊어지게 되는 것이죠. 중년의 여성들은 겉으로는 여유롭고 담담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내면 깊은 곳에선 여전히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인정이 외모에 대한 칭찬이든 감정적인 교류든 상관없이 그들의 존재를 여성으로서 존중해주는 순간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을 단순한 친구로만 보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마음이 열리면 이후의 흐름은 의외로 빠르게 전개되죠. 처음에는 가벼운 식사 자리, 그리고 차 한 잔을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단계로 시작됩니다. 그 다음은 아무렇지 않게 걸려오는 전화, 자연스럽게 늘어가는 만남의 횟수, 그리고 어느 순간 밤늦게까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렇게 감정이 무르익은 상태에서 손을 한번 잡는 계기가 생기고 그 흐름이 이어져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모든 흐름이 모든 관계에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슷한 패턴이 반복된다는 건 그 안에 나름의 감정 구조와 심리적 배경이 있다는 뜻이고, 그것을 이해하면 당황하거나 혼란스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남성들이 가장 흔하게 범하는 실수가 있다면 바로 서두르는 태도입니다. 중년의 여성들은 젊은 시절보다 훨씬 더 신중해져 있습니다. 이전에 상처를 받았던 경험이 있거나 누군가에게 쉽게 마음을 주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당신의 행동을 통해 이 사람이 진심인지 단지 외로운 틈을 타려는 건 아닌지를 조심스럽게 살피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너무 성급하게 다가서면 오히려 이 사람도 그냥 잠깐 즐기려는 거겠지라는 오해를 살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기회는 한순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런 행동도 없이 그저 기다리기만 해도 좋은 흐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태도, 그리고 진심 어린 관심입니다. 그런 균형을 지킬 수 있을 때 그녀의 마음도 당신을 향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 됩니다. 만약 그 타이밍을 놓치면 그녀는 스스로 이 사람은 나에게 전혀 관심이 없구나라고 판단하고 조용히 마음을 닫아버릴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바로 그 타이밍을 읽는 감각입니다. 말로 설명하긴 어렵지만 눈빛과 말투, 행동의 미묘한 변화 속에 그 힌트는 숨어 있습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센스. 그게 바로 중년 여성과의 관계를 성숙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아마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겁니다. 그럼 그 타이밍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고요. 하지만 그건 한 번에 딱 잘라서 설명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그 흐름을 이해하는 데에 초점을 맞춘 시간이었고, 앞으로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타이밍을 읽는 노하우와 실질적인 표현 방법에 대해 하나씩 깊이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중년 여성들이 처음에는 친구처럼 다가오지만 결국 관계로 이어지게 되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외로움에서 비롯된 정서적 결핍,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을 되찾고자 하는 자연스러운 욕구, 여기에 당신의 공감과 배려가 더해지며 감정의 선이 점점 가까워지는 흐름 때문입니다. 이 흐름을 민감하게 감지하고 진심으로 반응한다면 상대방의 마음의 문도 서서히 열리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야기의 절반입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과연 어떤 방식으로 타이밍을 잡아야 하는지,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이 가장 효과적인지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노하우를 구체적으로 하나씩 풀어갈 거예요. 기대되시죠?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타이밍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살며시 감싸는 정도의 터치는 그 분위기 속에서 놀랍도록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어요. 이런 순간들은 결코 의도적으로 연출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상태와 흐름을 정확히 읽고 그 감정에 조심스럽게 다가갈 줄 아는 감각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그냥이라는 표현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당신의 진심을 전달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단어예요. 그리고 이때의 대화는 감정을 캐묻는 것보다 과거의 따뜻한 기억이나 함께 나눌 수 있는 감성적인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전에 노을진 바다를 혼자 바라본 적이 있는데 그 순간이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이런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기억 속에 조용히 스며들어 감정의 물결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감성과 추억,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교차하는 순간 중년 여성의 마음은 조용히 열리기 시작해요. 이건 결코 무거운 고백이나 격렬한 표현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가볍지만 진심 어린 배려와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중요한 건 당신이 먼저 상대방의 피로와 감정을 읽고 그에 맞는 제안을 통해 편안한 공간을 만드는 능력입니다. 이게 바로 관계를 이어가는 타이밍의 본질이에요. 서두르지도 않고 너무 머뭇거리지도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흐름 속에서 두 사람의 감정은 조금씩 깊어지게 되는 거죠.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뉘앙스가 관계의 깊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는 배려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거리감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반면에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거 같이 먹자는 말은 조금 더 친밀하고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방식이에요. 이건 단순히 식사의 제안을 넘어 함께 무언가를 나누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이기도 하니까요. 여성들은 이런 말투에서 상대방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무의식적으로 느껴요. 형식적인 질문보다는 당신의 진심과 자신감을 자연스럽게 담아낸 말들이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그리고 이건 꼭 달달한 말이나 멋진 멘트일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건 당신이 그 순간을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다는 느낌을 전달하는 거예요. 또한 가볍게 감싼다든가 하는 신체 접촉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강하게 다가가면 상대방은 방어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다가오는 손길에는 안심이 스며들어요. 괜찮아요 라는 말과 함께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주는 그 짧은 순간, 여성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위로와 감동을 받게 돼요. 그게 바로 신뢰를 형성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기술이나 스킬보다 마음을 읽는 감각에서 시작돼요. 상대방의 말투, 표정, 눈빛, 그날의 기분까지 읽어내는 섬세한 감각. 이건 나이가 들수록 더 풍부해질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중년의 남성일수록 이런 감정을 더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결국 여성들이 마음을 여는 건 멋진 외모도 화려한 말도 아닌 조용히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런 말투는 감정을 부드럽게 자극하면서도 상대에게 선택권을 넘겨주는 효과를 줘요. 동시에 당신의 감정도 자연스럽게 전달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죠. 이런 대화들이 조금씩 쌓이다 보면 어느새 그녀는 당신의 감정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걸 느끼게 돼요. 억지로 끌어내려 하지 않아도 스스로 열리게 되는 거죠. 말투, 행동, 타이밍이 자연스럽게 맞물리는 순간 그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과 있으면 참 편안해. 여성으로서 존중받는 느낌이야. 그리고 그 안정감은 점차 성적인 끌림으로 이어지게 돼요. 일부러 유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중년 여성들의 감정 흐름을 이해하는 핵심 공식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해선 안 될 실수가 하나 있어요. 바로 관계 이후에 태도가 달라지는 것. 이건 단순한 실수를 넘어서 큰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중년 여성들은 젊었을 때보다 훨씬 더 진정성과 지속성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단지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그 사람이 끝까지 진심으로 나를 대하고 있는지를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관계 이후야말로 진짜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 순간부터는 더 다정한 말, 더 따뜻한 관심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오늘 참 기분 좋았어요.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웃었던 것 같아요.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큰 안심을 줘요. 내가 단지 이용당한 게 아니구나. 그런 안정감을 느끼는 순간 비로소 그녀는 진심으로 마음을 열게 되고 그때부터 관계는 더 깊어지고 연인으로서의 감정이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이 흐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부분이에요. 감정의 반복은 중년 여성에게 있어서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여성으로서 계속 인정받고 있다는 신호가 되거든요. 관계가 익숙해질수록 그녀들은 상대의 관심이 식었는지 아닌지를 아주 민감하게 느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당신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라는 메시지를 자주 그리고 자연스럽게 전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건 굳이 특별한 날이나 이벤트로만 표현할 필요도 없어요. 평소에 툭 던지는 말 한마디, 오늘 웃는 모습 참 보기 좋네요. 요즘 더 편안해 보이세요 같은 말들이 큰 힘이 돼요. 또 눈을 마주치며 짧게 미소 지어주는 행동도 그 자체로 충분한 감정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진심이 느껴지게끔 자주 반복해주는 거예요. 이런 감정의 반복은 단순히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견고한 연결고리가 돼요. 중년 여성에게 중요한 건 한 번의 열정보다 꾸준히 이어지는 관심이에요. 그래서 감정을 새롭게 꺼내주는 말과 행동을 통해 그녀가 여전히 특별한 존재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것. 이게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진짜 전략이에요. 기분 들어요. 이 한마디는 단순한 말 같지만 중년 여성에게는 감정의 물결을 일으키는 강력한 메시지가 돼요. 그런 순간 그녀는 나도 누군가에게 설렘이 되는 존재라는 걸 다시금 느끼게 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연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울림은 커져요. 단순한 동행이 아니라 감정이 살아있는 연결이라는 걸 확인시키는 말이니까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말과 함께 전해지는 분위기예요. 따뜻한 눈빛, 여유로운 미소, 조용한 목소리까지 모두가 하나의 메시지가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반복되는 감정 표현은 그녀의 마음속에 작은 파동을 일으키고 그 파동은 관계를 지탱해주는 감정의 줄기가 돼요. 결국 중요한 건 크고 화려한 행동이 아니라 순간순간의 공감과 감정의 반복이에요. 지금 이 사람이 나에게 설레고 있을까? 이 질문을 늘 가슴에 품고 있다면 관계는 절대 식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질 거예요.
그런 감정이 이어질 때 비로소 중년의 사랑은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방식으로 오래도록 가슴 속에 남게 됩니다. 그 확신은 그녀의 마음을 한층 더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단순한 데이트 상대가 아니라 인생을 함께할 수 있는 동반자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처럼 말이 아닌 일상의 작은 행동과 배려 속에서 함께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야말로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열쇠예요. 중년 여성들은 이미 수많은 인간관계를 겪어본 분들이기 때문에 말보다 행동, 약속보다 책임감 있는 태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함께하는 삶을 위한 배려가 느껴질 때 그들은 당신과의 관계를 삶의 중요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녀가 피곤할 때 곁에서 조용히 있어 주거나 특별한 일이 없어도 연락을 잊지 않고 챙겨주는 그런 일상의 자세가 진심으로 다가와요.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걸 넘어서 일상을 함께 나누려는 태도가 그녀의 신뢰를 얻는 결정적인 요소가 되는 거예요. 결국 중년 여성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관된 진심이에요. 하루의 감정에 따라 태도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신뢰를 쌓아가는 것. 그런 흐름 속에서 그녀는 어느새 당신을 연인이자 인생의 동반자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 순간부터는 스킨십도 감정도 대화도 훨씬 더 진솔하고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순히 감정을 주고받는 수준을 넘어서 서로의 삶을 조금씩 공유해 나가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이 모든 흐름과 과정의 중심에는 반드시 진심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표현을 잘하고 행동을 세심하게 해도 마음이 담기지 않으면 결국엔 다 드러나게 돼요. 중년 여성들은 상대의 진심을 놀라울 정도로 잘 읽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만으로도 당신의 진심을 꿰뚫어보죠. 그래서 진짜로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면 그 마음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진심이 전달될 때 관계는 깊고 단단하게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중년 여성의 마음을 흔드는 상황 연출법, 그리고 분위기를 단번에 반전시킬 수 있는 말 한마디의 힘에 대해 더욱 깊이 나눠볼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인연, 좋은 감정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